자, 오늘 내용 전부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오늘부터라도 포마스 올리브유를 꾸준히 쓰신다면 그거 하나로 충분해요. 카놀라유, 콩기름이 폐암을 일으키는 최악의 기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씨 십팔 대 삼이라는 놈이 진정한 흑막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에 갖고 있는 요리용 기름들은 보통 각각 씨 십팔 대 일, 씨 십팔 대 이, 씨 십팔 대 삼으로 불리는 세 가지의 조합입니다. 그런데 일에서 이, 이에서 삼, 숫자가 올라갈수록 구조가 점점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시어링, 튀김, 볶음 같은 고온 조리 시 각종 유해물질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폐암의 주범물질인 아크롤레인 생성량을 봤더니 씨 십팔 대 일과 비교했을 때 씨 십팔 대 이는 약 삼십 배, 씨 십팔 대 삼은 무려 백 배에 가까운 양을 쏟아냈죠. 자세한 내용은 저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카놀라유와 콩기름이 나쁜 기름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숫자가 높은 씨 십팔 대 삼을 십 퍼센트씩 갖고 있기 때문이죠. 이걸 뒤집으면 좋은 기름의 기준도 나오는데요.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겠죠. 이렇게 필터링하면 빛으로 가득해 눈뜨기도 어려울 것만 같은 오늘의 주인공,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마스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야 일 가구 일 올리브유일 정도로 흔하지만 포마스 올리브유? 보기는커녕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우선 가장 익숙하고 많이 들어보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올리브 열매를 맷돌로 갈아서 곤죽을 만든 뒤 꽉 눌러서 기름을 뽑은 거죠. 그 다음에 으깨진 과육, 껍질, 씨앗이 합쳐진 곤죽 같은 게 남겠죠. 여기에도 대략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기름이 남아있다고 하는데 압착이나 원심분리기 같은 물리적인 방법으론 도저히 기름이 더 이상 뽑히지 않기 때문에 화학적으로 추출해서 정제한 게 바로 포마스 올리브유죠. 정리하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짜고 남은 찌꺼기에 남아있는 기름을 영혼까지 탈탈탈 뽑아낸 게 포마스 올리브유인데요. 당연히 올리브 패밀리에선 최하급 상품입니다만 이게 왜 최고의 기름이냐고요? 하나하나 따져봅시다. 포마스 올리브유의 지방산 조성을 분석해보면 만악의 근원 씨 십팔 대 삼이 일 퍼센트 미만이면서 씨 십팔 대 일 하나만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씨 십팔 대 이도 십 퍼센트대로 낮은 편입니다. 고온의 안정적인 조성이기 때문에 포마스 올리브유의 아크롤레인 생성량은 카놀라유의 약 삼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며 같은 원리로 카놀라유는 매캐한 냄새와 함께 특유의 생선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반해 포마스 올리브유는 충격적일 정도로 냄새가 적은 편입니다. 마침 촬영날 제사가 있어서 인생 첫 포마스 올리브유로 전을 부쳐본 저희 어머님의 생생한 증언을 들어보시죠.
아, 정말 놀라웠어요. 전 부칠 때마다 냄새도 많이 나고 연기도 많이 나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같은 전을 부쳤는데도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연기도 별로 안 나서 너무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좋은 기름인 건 분명한데 아직 최고의 기름이라고 부르기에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모든 포마스 올리브유 제품은 포마스 팔십 퍼센트에 엑스트라 버진 이십 퍼센트를 블렌딩한 제품인데요. 마케팅적인 이유로 이렇게 섞어서 파는 것 같은데 어쨌든 thank you인 게 엑스트라 버진은 포마스에 부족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기 때문에 산화를 방지해 발암물질 생성도 억제하기 때문이죠. 즉 실제로 구매 가능한 포마스 올리브유는 이중보안 시스템이 걸려있는 안전한 기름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주 좋은 기름이라는 건 분명한데 아직 최고의 기름이라고 하기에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포마스 올리브유가 최고의 기름이자 빛 그 자체인 이유, 바로 가격입니다. 일 리터에 삼천팔백 원, 오 리터에 만 삼천구백 원으로 카놀라유, 콩기름과 옥상에서 일 대일 맞다이가 가능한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사실 안전성만 따지면 포마스 올리브유만큼이나 좋은 애들이 많아요. 정제 아보카도 오일이 대표적이고 마개조를 통해 씨 십팔 대 일 비율을 압도적으로 늘린 이런 괴물들도 있는데요. 원래 탑쓰리로 묶어서 같이 소개하려다 포기한 이유가 바로 가격 때문입니다. 얘네들 다 일 리터에 만 육천 원 정도 하는데 포마스 올리브유 가격의 네 배 수준이네요. 제가 가격에 집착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과연 사람들이 카놀라유, 콩기름을 정말 좋았을까요? 아니요. 그냥 제일 싸니까 막 굴리기 편해서 그런 겁니다. 제가 아무리 카놀라유가 나쁘다, 다른 거 쓰세요, 열변을 토해서 진짜 조회수가 백만이 나온다고 해도 카놀라유, 콩기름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유일하지만 너무나 압도적인 장점, 가격을 지워버릴 수 있는 대안이 없다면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거예요. 이러고 나니 남는 게 포마스 올리브유 딱 하나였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 너무 칭찬만 해서 밸런스가 안 맞으니 단점도 한번 찾아봅시다. 발연점은 분명 생각해볼 만해요. 순수한 포마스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이백사십 도로 매우 높지만 시중에 판매 중인 제품은 발연점이 높아봐야 이백 도 부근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이십 퍼센트나 섞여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줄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직접적인 연구 자료는 없지만 발연점이 마이너스 십 도 정도 빠진다는 데이터가 있고, 제가 실제로 직접 찍어보니 이백삼십 도가 안정적으로 나와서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맛도 생각해볼 만한데요. 아무데나 막 써야 되는데 튀김이나 전 부칠 때 올리브유 특유의 맛이 나면 좀 곤란하겠죠? 포마스 올리브유로 돈가스도 튀겨보고 생선전도 부쳐봤지만 기존 기름과 아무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관적일 수도 있으니 저희 어머님의 생생한 증언도 들어보시죠. 어, 근데 혹시 맛은 뭐가 좀 다른 게 있었는지?
어, 어, 잘 모르겠네요. 특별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전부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오늘부터라도 포마스 올리브유를 꾸준히 쓰신다면 그거 하나로 충분해요. 웬만하면 일 리터짜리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처럼 집에서 튀김을 한다던가 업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은 오 리터짜리 가성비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내용을 다룬 유튜버가 저 하나뿐이라 이것저것 궁금하시거나 이해가 안 된다 혹은 마음에 안 든다 라는 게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어려운 내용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제 영상의 가치를 알아주시는 분들께 항상 무한한 감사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Oh, I feel for my brother. Feel for my brother.